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차량 지킴이 카벤져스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스타리아 3밴입니다. 3밴, 스타리아 3밴에 어떤 작업을 했냐, 에어컨 설치, 그리고 이제 적재함을 했는데, 자, 요번에 스탱, 자, 녹이 안 스는 스탱, 아주 튼튼하고 스텐으로 작업을 해드렸고, 옆에도 마감을 휀다 쪽도 이렇게 해드렸고, 앞쪽에도 마감을 해드렸는데, 지금 바로 보시죠. 예. 자, 이게 지금 에어컨 설치해 드렸고요. 3밴. 지금 이 차는 과일을 싣기 위해서 작업을 의뢰를 하셨어요. 근데 과일이라는 게 사실은 몸에도 좋고 또 보관도 잘 해야 되기 때문에, 그래서 이렇게 신선함을 유지하고 또 바닥도 기왕이면 깔끔하게, 또 왜냐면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깔끔하게 원하셔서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어요. 자, 그래서 이 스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마감까지 다 깔끔하게 스텐으로 해드렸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이 부분은 여러분 보셨지만 휀다가 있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그 공간이 죽은 공간인데, 나중에 여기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을 해드렸고, 그리고 이제 여기에 나중에 이제 원하시면 뚜껑도 이렇게 가능하세요. 그래서 이 공간도 활용할 수가 있으시고, 물건을 적재할 때도 깔끔하게 직각으로 딱 돼 있기 때문에 좀 로스 나는 부분도 여기 위에도 나중에 이제 공간 활용을 좀 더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으시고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마감을 해드렸고, 저 앞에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더 올라오게 이렇게 해드려 가지고, 이게 뭐 지저분하게 묻거나 했을 때도 관리가 편하시게끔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아주 실리콘 마감 상태에도 깔끔하게 다 이렇게 테두리까지 실리콘으로 완벽하게 마무리, 마감 하나하나를 깔끔하게 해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예, 여기 보면은 여기도 이제 주유 점검구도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. 드렸고요. 자, 그래서 스타리아 밴 가진 고객님들, 자, 이렇게 아연 철판도 하고, 또 그 다음에 체크판, 알루미늄 체크판도 하고, 그리고 이렇게 스텐으로 스텐 적재함도 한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고, 저희 카벤져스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깔끔하게 완벽하게 이렇게 작업을 해 드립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 오늘 이렇게 3밴 소개해 드렸는데, 저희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